안 움직.
어.
<laughs> 왜 저렇게 광고를 해? <laughs> 광고해주는 거 봐. 더 광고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리 팀에 유튜브가 있어.
야, 니 혼자 잡을 수 있잖아, 도일아. 못 잡으면 니가 이상한 거야.
오일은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렸다고 한다.
어, 시박 못 썼다.
나는 맞는데 대신 맞아줄 건가 봐.
훈련을 잘 받았군.
어, 죽였다.
오,
잘하고 있어.
어, 이거. 내 이럴 줄 알았어.
잘한다.
당당당당당당당. 와, 다 피했고요, 우리 팀. 드래곤.
예.
어?
루이스 고민하다가, 아, 로라스 고민하다가 이상한 데 찍었어. 저 고민하지 말았어요.
나 죽자마자 바로 타워 집으로 들어가.
로라스 내 가시 위에 찍어갖고 지금 당황.
아, 선생님, 선생님 이러지 마세요. 진짜.
자리가 좀 에반데?
로커타 뭐 하나 컷?
훈련을 잘 받았군.
넬리 좋아.
shard가 없다.
맞다가 킬을 썼어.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뉴트로지나!
어, 잘못 썼다.
shard가 없다. 빼자.
갈래.
던, 던, 던.
링도 안 찍혔어, 지금.
음. 이득을 보긴 했는데.
돌아가.
미안님 안 돼요.
데이반피어.
아, 뭐야, 애들이 잘하네.
죽였니? 반피였나?
잘하네.
도일이랑 탱커, 탱커 되게 잘해주신다.
훈련을 잘 받았군.
어, 지금 되게 잘하는데? 믿어도 될 것 같아.
아, 잘못 빨았어, 가시.
잘 찍자.
끝났다. 그 가시 판정은 너무 되게 애매하지 않아?
가시 판정이요? 가시 판정 되게 후한 판정이긴 해요. 근데 좀,
근데 에, 애임 판정이
어, 맞아.
아,
아! 딱 저기로 올라가 버리네.
컷.
아, 나 씨, 저거 Time to Dive 드라이 아이스로 올리려고 했는데 딱 올라갔어, 계단 위로.
어, 뭐야.
그리고 집으로 가겠지?
집에,
여기서 안 맞는다?
어?
어, 집에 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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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바 은신?
어?
널뛰기래?
그제인가.
음, 잘 가고.
앞에 또 로라스?
자기 삼순인가?
무리 안 하고 그냥 뒤에서 시바랑 로라스만 잡아야겠다. 제, 제키엘이랑.
음, 딱이네.
그 적팀이 다 들어와갖고 내가 텐데 뭘 건네는지 모르겠어. 저리 가.
이거 돌 거야? 잡기 한번 써줄래?
음, 싫은데.
아니, 돌 때, 돌 때 잡아야 되지 않을까?
아, 그 전에 죽이면 되지.
훈련을 잘 받았구나.
우리 팀 너무 잘해. 할 게 없어.
해커가 알아서 하는데.
웨슬리 삼분의 일? 달았어요.
아이스볼에 삼분의 일 날아간 거.
삼분의 일 달았어요. <laughs> 삼분의 일 남은 게 아니고 삼분의 일 달았어요.
날아갔. 봤어요, 봤어요. 날아갔죠.
어, 말을 좀 애매하게 해서.
나는 뚜벅인데 시바가 안 와서 너무 행복해.
드라이아이스 아껴야겠네.
난 못 가요.
아, 저거 말하자마자 맞춰.
<laughs> 씨발, 거기 있는데. <laughs> 이상하다.
제가 있습니다.
예. 지금 가는데 조금 같이
같습니다.
우와! 미친 판정.
막 팔았어.
안녕히 가세요. 안 갔네?
아,
여기 삼공.
와! 아, 뭐야? 아, 미, 내가 골라서 바퀴를 타고 찍혔어. 아주 미안해. 왜? 응?
아, 시레가 왜 여기 있어? 미친. 로라스 방이니?
아, 공입니다.
더블 킬.
공입니다.
왜 로라스 되게 튼튼하네.
제켈 빼고 공입니다.
오케이, 확인.
공인데요.
되게 튼튼하네요, 근데.
공인데 튼튼하지.
솔리드 스위퍼.
제이 나갔고요.
솔리드 스위퍼요, 저 친구.
아, 그래서 그게 대박.
나 혼자 살겠다. 나만 살겠다. 좀 더 오래 처맞겠다.
아, 또 일단 펜이 있으니 개빡겜을 해야지.
팬 이제 이거 영상 보고 탈덕한다.
진짜 씨발.
아, 괜찮아. 아, 근데 아니야, 예의, 예의를 다 해야지.
치사하다면서.
예의 있게 해야지, 예의 있게.
예의를 다 안.
아이고, 한번 와줄래요? 와우, 렉! 와, 렉 때문에 살았다! <laughs> 안 맞아?
도와주세요.
저 내 때문에 공 날아갔습니다, 지금. 더럽다, 짜증난다.
안 오세요? 나오실래요?
어, 잘 가고요.
뒤지실래요? <laughs>
와, 렉 때문에 진짜 안타깝다, 제키엘.
안타깝긴 하다. 덕분에 내 킬이 올랐어.
렉 때문에 사라졌어, 내 공.
아, 근데 도일이 너무 잘한다.
저기가 도일을 잡을 사람이 없긴 한데 일단 잘해.
근데 근질도일이어서 어떨 것 같아요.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하지?
아, 잠깐만요. 제가 때리고 있는 중에 말을 못해요, 저.
저 새끼 따라왔어.
아니, 으아, 미친! <laughs>
아, 아, 맞아요. 그래요, 나 너 믿었어.
아, 이게 웃겨.
아, 뭐야. 아, 뭐야.
유튜버가 욕한다. 어쩌라, 뭐지?
도일님 한 번만 더. 나이스. 도일님 나이스. 도일님 나이스. <laughs> 아, 마스터가 없어!
음, 나간다.
도일님이 정말 잘해줬는데.
아시아. 아, 저거 피일인데. 오케이, 피일 닦고.
아이고, 우리 레오 죽었어. 잘해줬는데. 안 돼요! 안 돼요!
파랑 들어왔구나.
내가 복수해주겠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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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내
안 돼?
저건 사투리일까?
지뢰.
사투리가 아니, 사투리를 저렇게 쓰나?
어, 그냥 집에서 게임 하시는 친구 아닐까요? 어, 나이스.
훈련을 잘 받았군.
돌 당연히 돌 켜야지. 트루퍼 전투?
알아, 나도.
방 따야겠다.
뭐야, 상당히 이거 다 탔잖아.
키를, 키를, 키를 어떻게 굽냐. 아, 저분 너무 유쾌하다.
아유, 저 미안한데. <laughs> 이 정도야?
뭐 저렇게 좋아해? 그 정도야? 형, 형 구독자 별로 없잖아.
삼백구십 명? 지금?
그 중에 한 명인 거야, 지금. 너, 너무, 너무 귀엽다. 한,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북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요.
가는 춥나요?
역사.
북한이 우리나라보단 춥죠.
큰 나무!
북쪽이라서.
엄청 큰 나무를 보여줄게.
맞아, 서울도 추워.
이거 시바견자 안 와도 돼서 다행이다.
은지가 날 지켜줄 거야.
어휴. 안 맞아?
왜 심하게 안 해도 된다며?
어, 안, 안 죽으니까.
아!
아! 참무 실패! 젠장! 이건 몰랐네?
아, 쟤 계속 무음낙 쓰네.
야, 나 안개여서 아무것도 안 보였다. 이게 말이 되냐. 오, 낙잡기 했어.
아.
루이스가 깨 터트림.
나야? 나야? 갑자기? 왜?
네?
어.
내가 터뜨렸어?
루이스가 시바한테 졌잖아.
시바한테는 안 줬어. 이거 둘 다 승리 못한 게임이야. 승리자는 로라스였어.
아무튼, 루이스 때문에.
승리자는 로라스였음.
맞아, 승리자는 로라스야.
아무튼 나 때문에. 오케이. 일단 내 탓. 오케이. 확인.
근데 잘 버틴다.
도일이 진짜 대인계수 높은 캐릭터 없으면은 깡패야 진짜.
달려가면 애들이 살아.
이건 가주자.
그런데 이게 이렇게.
내가 가면 애들이 살아있어 줄까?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으아!
아, 저기요? 엘, 엘프리데니?
으아!
저기요? 엘프리데니? <laughs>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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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너, 너 믿고 굶겼는데.
어, 나이스! 어, 어!
나도 할 수 있군.
웨슬리 핵 날라와요!
나를 왜 했지?
옆에 원숭이. 원숭이.
헤이.
아시안. 안 맞네, 날아가서 개빡치네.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건 진짜, 야 이건 진짜!
너 멀어요.
즐거웠지만 여기.
뭐 하나 컷.
아, 놓쳤어. 저, 아.
채팅 치고 있었니?
아, 어. 그리고 미니맵 보면서 걸어가고 있어서 <laughs> 앞이 안 보였어.
자, 로라스. 아, 그렇지. 저 배신 안 했습니다. 같이 죽었다고요.
변명이다.
같이 죽었다고요, 저는.
아니야, 도일 가만히 있어. <laughs> 도일님 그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아, 근데 도일 진짜 잘한다. 예.
초반에 안 죽고 잘하다가 이게 뭐야 이게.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끄끄끄.
귀실수.
<laughs>
티 누른다는 게 알 눌렀어요.
너무해. 아, 힘들, 아, 아니, 힘든가? 아!
나도 할 수 있군.
어, 나 어디가? 어, 안녕히 계세요.
도와줄 사람.
아, 아니.
선생님!
아니.
<laughs> 선생님!
<laughs>
아니, 선생님, 그거 일직선에 있는데, 그거를. 아니, 일직선에 있는 거에서 까시면 다 다른데. 속았다. 아, 형, 형 마음 알겠다.
아,
<laughs> 이해했다. 내가 미안하다. 이제까지 내가 잘못했네. 아, 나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아, 나 뭔지 알겠어, 지금. <laughs> 내가 방금 당했거든? <laughs> 뭔지 이해했어. 아, 아, 우리, 우리 초면에 정말 <laughs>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나는.
실수였습니다.
<laughs> 근데, 그게, <laughs> 아, 이제, 아, 이제 빡겜 간다.
애영아,
안 되겠다.
애영아, 형 물어뜯지 마라. 너 그러다 이따 개청 맞으려고 자꾸 처음부터 거야.
화가 많네.
아. 아. 아.
아, 그 사람 이제 루이스만 노리네. <laughs>
이거 너무 실수로.
음. 방금 시바 그냥 잡을 수 있었는데 삼 타 때리지 그냥 평타.
커피.
와, 이거 뭐야?
나이스. 어디로 갔을까?
와.
아씨, 그냥 놀랐네.
다시.
덤벼.
나이스.
아, 방금은, 방금은 제대로 했네. 방금은 제대로.
<laughs> 봤어요, 봤어요.
<laughs> 괜히 제풀에 막 찔려가지고 막. 어.
아, 씨발 죽었다.
아씨.
너무 흥분하시면 되죠.
이 데스, 이 데스, 한 이 데스까지는 되게 집중해서 하다가 <laughs> 집중력 풀려갖고 지금 너무 놀면서 하고 있어.
공격, 공격이에요.
응. 뭔가 여기 방금 빨간색 떴는데 뭐였지?
너무, 너무.
시반가?
아니요, 씨발 이제 나.
그래요?
네, 곧 올 거예요.
자, 멀리 떨어져 있어야겠다.
아.
어, 저기 있다. 돌아갔다.
지바가 실패하면 바로 킬을 하고 간다.
음.
개빡.
벌근 딜이다.
근데 우리 탱커들 잘하는데 저팀 Y존을 너무 사랑해.
음.
어떡하지?
참 잘하는데 우리 팀이 너무 못해.
이거 시바만 죽여도 이득인데? 엥? 엥? 드래곤?
시바 메인.
아, 로라스 너무 빨라.
아, 로라스 왜 저렇게 빨라? 엑셀인데?
핵 있나?
음, 있을 거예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진짜.
아, 추도판이. 어, 야, 잠깐, 잠깐, 잠깐! 지금님 이러지 맙시다, 저. 너무 들어간다.
응? 핵 안 쓰네?
돌아가자. 상관없는 거 아니야, 사실?
핵 있어요, 핵 있어요. 여기서 잡으면 돼요. 내가 맞을게.
어.
이러면 치면 안 돼, 이러면 치면 안 돼. 끌고 들어와야 돼.
저거는 싫다는데. 일부러 천천히 잡는 거 알고 천천히 쓰려는 건가?
나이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붉은 게다.
왜, 핑 뭐야?
잘못 쓴 것 같은데, 저거.
그냥 뭐, 실수.
씨발, 중간에 있어.
아! 또 잘못 깔았어.
핵?
세상 안전한 곳. <laughs>
<laughs> 세상 안전한 거. <laughs>
여기서 핵 맞는 게 더 힘들다. <laughs>
맞아. 슬리 핵 급하겠습니다.
안 들어, 안 들어오고 남.
이거 그냥 계속 가시로 긁으면 돼요, 근데. 이득이. 호랑이만 조심하면 돼서.
와이. 나무 쓰다가 물릴 뻔.
아쉽다. 뭐니? 아니. 당신들 플레이 유튜브로 파악했다. <laughs> 뭘 파악한 거야?
나, <laughs> 나 근데 생방 안 켰는데? <laughs>
나의 경험대로.
예습했대.
저도 별로 없는데요.
<laughs>
저 크미님 유튜브에 출연한 적 한 번밖에 없는데요.
그거 어, 다 보셨을 수도 있죠, 왜.
어, 개무서워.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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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닉네임 바뀌었습니다.
와, 그걸 다 본다고? 미쳤다.
에반데?
죽었나? 죽었다. 리얼하게 살아. 왜 저, 왜 저거.
이엑스야?
말이 많다.
드래곤.
어디 찍을 거야?
예?
도일.
찍을 데가 없지 않아?
도일 있는데 찍었어, 도일 있는데.
아, 다시 스링에
어, 그거
아,
풀렸어? 말도
불. 생조합만 우리 불, 불 다 저도 전 아니네.
저 만렙이에요?
십 원 주, 십 원만 주세요.
도일 이제 슬슬 못 버틸 조합이긴 하다.
십 원만 주세요. 십 원.
드렸고요.
<laughs> 말.
슬리 개피.
빙비가 노, 노 도킹빙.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어, 이거를 피가 없네.
도킹 입고 날까?
시바 개피. 아, 내 shard! 내 트리플 킬!
맞다.
들어가자. 어? 쟤 저기 있어?
뒤로 저 웃기기 뒤에 깔아놨다 저거. 아니,
와서 무빙 잘 치는 거 봐.
이리 와.
와, 깜짝아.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인사하고 끝이에요? <laughs>
네, 인사하고 저를 죽이나요? 못 죽였나?
<laughs>
개불쌍.
방어 먹는 게 낫지 않나?
타워 부수고.
아, 나의 다음은 삼 번.
앞장서겠다.
보자, 안 돼.
내가 사과해야 할까?
미안해.
실수야. 실수.
내가 아직 개되고. 아, 미쳤나봐, 저 사람. <laughs>
개부담돼 씨.
언니, 저분 개 무서워요.
무서워요, 진짜.
저분 좀 무서워요.
폰 맞고 싶대요. 무서워요, 저 사람.
개 무서워요.
영동이랑 핵 조심. 아, 영동이랑 저거 뭐야. <laughs> 로라스 궁극기 용성락이랑 핵 조심.
영동을 <laughs> 조심해요.
제가 영동 이상하게 쓸 수도 있죠 왜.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어, 시바다.
먹어봐.
시바가 지추오는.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북한의 추위를 남겨주겠어. 아, 그래. 근딜은 역시 오데스부터지. 다시 집중함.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시바 은신 썼어요.
네.
은신 쓰는데 눈 마주침.
도망쳐요.
여기서 은신 썼어요.
어, 시바 센터, 시바 센터 있어.
눈 마주치다가.
저기 미안, 에, 미아님 들어가 주시면 돼요. 로라스 이탈.
앞장서겠다.
어, 뒤졌다.
로라스 탈주함.
뒤졌다.
앞장서겠다.
아, 이거를
내가 사과해야 할까?
어그로 걸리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니?
아,
핵.
여기 있다. 우리 저거 잡고.
나오세요, 저한테.
저희 이 초 남았어요. 거기 시바. 잡을 수 있나요?
네.
와, 컴로라스 개 잘해.
아, 아직도 못 잡았어? 어이구.
호자 방금 웨슬리 킬 먹고 왔거든. 아, 돌아갔어. 저 돌진 먹겠네?
으!
어, 뭐지?
뭐야, 그게 호랑이랑 안 쓰니?
호랑이 썼어요.
호랑이 린.
아, 쥐.
아,
저 무빙 잘 친다. 저 공 써보면 안 돼요, 얘. 아, 기분 나쁘다, 되게.
아, 씨발, 진짜 어그로 진짜 족같네.
운이 좋았던 건가?
아, 진짜.
나이스. 로라스 박제되는 거 안타깝다고 하더니 나갔어.
아, 딜 못 이겼어.
쟤네기 싫어서?
아, 나이스.
훈련을 잘 받았구나.
아, 부담돼.
와, 우리 엘프리데 빼고 다 사이좋게 오데스야.
아, 왜 저 왕따 시켜요?
아, 네가 우리를 왕따 시킨 거겠지.
아, 맞아, 맞아. 사실 맞아.